이 메모가 존재를 했다면 이런 순서대로 증인이 불러주거나 받아쓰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가요?
예, 김계리 변호사. 만약에 메모가 존재하지 않았다면 명단은 똑같네요. 순서만 좀 다를 뿐이지.
그 헌재에서와 마찬 헌재에서와 그 헌재에서 검찰 특검에서 질문한 바와 같이 십이월 오일 날 어느 정도의 그 체포 명단이 돌았고 증인이 경질이 되자 정부에 가서
명단은 똑같잖아요. 이름이 달라졌나요? 우리 보좌관 불러다 물어보세요. 자, 시간. 에스케이티 통신사의 통화 내역으로 이십, 이십이 시 오십팔 분과 이십삼 시 공육 분이 남아있습니다. 장소, 조태용 원장이 공개한 씨씨티비에 홍장원이 국정원 청사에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. 또 하나, 십이월 삼일 날 열한 시 육 분에 관련된 메모를 하고 보고 옮겨 쓰라고 했던 보좌관이 목격자이자 증인입니다. 요 삼위일체가 맞다 그러면 어디나 한, 어디 하나 흠잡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그 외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
네, 십칠 항 여쭈겠습니다.